우리 호세아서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데요. 호세아는 여호수아 또 예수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백성, 엄난한 백성들, 세상으로 여기에는 바알 신으로 따라갔던 그 엄난한 고멜 아내를 얻어서 자식을 낳고 그 자식들도 엄난했다 그랬습니다. 그들을 주님 안에서 바로 세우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기까지 주님께서 십자가 부활로 그들을 붙드시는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지난주에 우리가 들었습니다. 이 고멜이 이제 선지자 호세아의 아내가 됐습니다. 영적으로 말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아내가 됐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됐다라는 그런 선포를 우리가 믿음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세상을 예수를 믿을 때 방탕한 삶을 청산하기도 했고요. 새 삶을 살고 이제 변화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아내 된 사람으로, 예수님의 신부된 사람으로 그렇게 기쁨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고멜이란 여자는 원래 세상적으로 방탕한 여자라 자녀를 세설 출산을 하고도 이 선지자의 아내로 사는 것이 상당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재미도 없고 답답하고, 그래서 옛날 삶 그것을 생각하고 폐물을 장식을 하고 바람이 나서 지금 세상 남편 바알에게 도망을 갔습니다. 지금 그런 상태고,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보게 되면 엄난을 제하고 유방사의 음행을 제거하라 그런 것입니다. 이 성적인 엄난은 그것도 포함되겠지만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 가버린 하나님의 백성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이 rebuke라는 단어는 비난하라는 거예요. 당신의 어머니들을 비난하라는 거예요. 왜 어머니가 지금 남편으로 보면 호세아에게 내 아내가 아니요 내 남편이, 나는 남편이 아니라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신부라고 하는 우리가 세상으로 가서 세상으로 타락하고 세상에 완전히 파묻혀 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이 백성이 내 아내가 아니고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정도로 영적으로 지금 타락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바알을 따라가서 주변 국가의 그 엄난한 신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달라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사는 크리스찬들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 애굽에서 또 광야의 포로 때 그렇게 타락한 그 성도들이 고난받는 고난을 지금 경고를 삼 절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는 그들의 자녀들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부모 때문에 자식까지 고생하게 된다는 거죠. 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자녀들이 엄마를 고발하라는 거예요. 엄마 왜 그래? 신앙생활이 왜 그래? 어? 왜 성경 안 읽어? 왜 어? 특새하는데 한 번도 안 나와? 엄마들을 고발하라는 거예요. 왜? 엄마 때문에 자식이 잘못된다는 거예요. 엄마가 소원이 뭡니까? 너는 일류대학 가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아라. 이게 엄마 소원이라는 거예요. 엄마가 그러니까 자식들도 영적으로 파괴가 된다는 거예요. 그 자식들이 부모를 고발하라는 거예요. 엄마를. 신앙생활을 엉터리로 하는 부모들을. 왜냐하면 이들이 바알을 따라가 버린 거예요. 세상 신을 따라가고 세상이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를 좋아하는 겁니까? 오 절을 봅시다. 그 어머니는 성대하고 그들은 임신했던 자는 그들을 임신했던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렇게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리니. 세상이 바알신이 나를 사랑하고 세상이 나를 사랑한다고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떡과 내 물과 양털과 삼과, 이 삼이라는 것은 속옷을 말합니다. 부드러운 면, 그 린넨 같은 거예요. 내 기름과 내 술을 내게 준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인데 세상 바알이 준다고 그렇게 꼬드기는 겁니다. 내 떡, 물, 양털, 삼과 내 기름, 술을 내게 준다. 세상에서 가서 열심히 하면 바알이라는 신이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많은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세상에서 내가 가졌고 세상에서 내가 잘나서 또는 세상과 잘 타협하고 이 주변 사람들하고 잘 이렇게 술 한잔 걸쳤기 때문에 내가 잘 살고 있다고 그렇게 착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아버지를 진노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모든 것이 우리 생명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든 입는 것 없는 것 모든 일용할 양식부터 시작해서 우리 자녀들에 관한 미래의 축복도 하나님이 다 주신 것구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는 사람들이 세상으로 나가버렸다는 거예요. 특별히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오는데 막으시는 은혜, 오늘 막으시고 회복시키는 은혜, 두 가지 은혜, 막으시는 은혜. 이건 처음으로 사람들이 고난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막으니까 일이 안 되는 거예요. 뭐 되는 일이 없어 그냥. 하나님을 멀리 가게 되면. 하나님 백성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점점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을 멀리 가서는 되는 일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그때 되는 일이 없고 막히면 야, 하나님이 계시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게 고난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 고난이 은혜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왜? 하나님이 그때 막아주지 않으셨으면 난 정말 세상으로 가버렸고 엉망진창이 됐을 텐데 하나님이 착착 막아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육 절에 보세요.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합니다. 참 우리가 미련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고멜이 지금 바람이 나가지고 세상으로 나가면서 세상에서 악착같이 그걸 뭘 해보려고 하는데 되는 일이 없어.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안 되는 거예요. 누굴 떠나면요? 남편을 떠나면. 그리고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제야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 돌아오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부터 나았습니다. 야, 그래도 내가 신앙이 좋을 때, 주님을 떠나지 않았을 때 나의 모습이 지금보다 낫구나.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나가지고 고생하면서 그냥 돼지 쥐엄 열매도 없는데 굶주릴 때 아버지를 생각해서 내 아버지 집에는 풍성한 것이 많구나. 내가 아버지 집에 있었을 때 고생을 덜 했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막으시는 은혜는 뭔가 하면 이 고생을 통해서 야, 그때 내가 신앙이 좋았을 때 내가 어, 바알에게 구하고 세상에 구했던 것을 하나도 못한데 내가 모든 주, 하나님이 이 주, 내가 누린 것이 남편인 우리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또 내가 그렇기 때문에 남편에게 돌아가도록 그렇게 마음을 갖도록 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막으시는 은혜가 있다. 막으시는 고난이 있습니다. 성도들 중에 고생하는 사람들 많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아, 나는 그런 것이 아닌데 주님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멀리 떠난 사람들이 오늘 무슨 일을 당하는지 한번 봅시다. 팔 절에 보면 곡식과 새 포도주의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 하나님이 고멜에게 준 것인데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바알을 위해서, 심지어 그 돈 가지고 가서 어? 어디 가가지고 그냥 응? 복채놓고 말이야. 그거 가가지고 막 등 달고 막 이렇게 하나님 주신 돈 갖고 엉뚱한 데 가서 쓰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도박장에 가서도 헌금하고 있고 말이야. 라스베가스는 이십사 시간 불이 안 꺼진다잖아요. 그런 데가 막 세상에 하나님 준 그 돈 은과 금을 가지고 세상에서 지금 이방신을 위해서 돈을 사면서도 오늘 보게 되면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참, 하나님 답답한 거는 이게 하나님 주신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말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것이고 지금 내가 쓰고 있는 물질, 시간, 건강 이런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신앙생활을 하는가? 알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깨달을 때까지 주님이 하시고 막으시는 일들은 뭔가 하면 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하나님 주신 것, 너 이 하나님 주신 것이라고 인정하지 않고 감사도 하지 않구나. 그러면 하나님 다시 빼앗아 가신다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이 그러신 거야. 왜 하나님은 주신 것을 빼앗아갈까요? 이것이 하나님 주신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성도는 그것을 하나님이 다 몰수를 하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우리 신앙에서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주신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기에는 팔 절에 더 나갑니다. 이렇게 구 절에 나갑니다. 그들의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빠지고 새 포도주와 그들이 맛들기 전에 그걸 토주며 의식주 모든 것들이 이렇게 점점 점점 척박해지고 어려워지는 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갔을 때 생기는 일이고, 십 절에 보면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 부끄러움도 당하게 한다. 세상 사람한테 가서 밟히고 모욕당하고 그렇게 더러운 말도 듣고 하는 이런 것들까지 돼지 쥐엄열매를 치는 목자가 어떻게 됐습니까? 주인한테 얼마나 더러운 소리 들었을까요? 그래도 돼지 쥐엄열매도 없어가 배를 곪는, 그러면서도 안 돌아와요. 그게 문제예요. 끝까지 그게 남아있으면서 하나님을 비난하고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러냐 이렇게 말하는 그런 못난 아직까지 돼지 쥐엄열매 먹는 크리스찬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십일 절 봅시다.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즐거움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안식일 예배 드리는 것 이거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 영혼이 가장 평안해지고 기뻐하는 건 이 시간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자기가 바알을 따라가 열심히 일하다가 아 주일도 못 지키는 거예요. 주일도 비행기 안에서 있어. 응? 아, 나는 출세했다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자기 영혼의 기쁨을 다 스스로 없애버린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님 쪽에서 보면 하나님이 몰수한 거예요. 너는 예배 드리기도 싫어하는구나. 하나님이 만나주지를 않는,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 영혼이 평하고 기쁜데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이까지 나가면 십이 절을 보면 그가 이기를 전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사실은 바알이 준 게 아닌데 포도나무와 밭이 나의 기업이 또 내 주변 환경이 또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어 들짐승이 먹게 하리라. 고멜이 당하는 거 엄청난 겁니다. 다 뺏기는 거예요. 주변이 안, 되는 게 없어. 비즈니스 안 되고 다 내려앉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바알이 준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하고 잘 만나가지고 누구하고 우리 일가 친척의 도움을 받아가 누구 때문에, 우리 부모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걸 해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도, 하나님 주신 것인데. 기, 귀고리와 폐물을 장식하고 십삼 절에 보면 그가 귀고리와 폐물을 장식하고 그의 사랑하는 자를 따라 나가서 나를 잊어보고 향을 살라 바알을 섬긴 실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세상에 나가서 타락한 만큼 하나님이 징계하신다는 거예요. 그 징계 중에 가장 아픈 것은 내 주변에 모든 것을 다 뺏기고 상실하는, 세상적으로 내가 정말 즐기던 시간, 건강, 물질 이런 것들도 어, 주님 안에서 다 뺏기고 바알을 섬긴 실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그랬습니다. 나오미라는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 남편이 엘리멜렉이었어요. 두 아들이 말론과 기룐이었습니다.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는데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모압으로 갔습니다. 모압으로 가면 거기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뭐 가정 예배를 우리는 드렸다라고 말할는지 몰라도 거기 가가지고 세상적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가서 뭐 일시적으로는 한 십 년간 잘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남자들이 다 죽어버려요. 그리고 나오미가 기억하는 것은, 아, 내가 하나님 나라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돌아오는 거예요. 탕자가 집에 돌아오듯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렇게 고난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막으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못 가도록, 그냥 두면 그냥 완전히 바알의 종이 되고 세상의 종이 될 것 같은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고난, 이 막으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라도 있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이제 회복시키는 은혜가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보니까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이러고, 거친 들입니다. 광야 같은 삶이에요. 내가 요즘 주변의 환경이 너무 힘들어요. 근데 타일러 그를, 그를 말로 위로하고 그러는 참 하나님 백성의 놀라운 축복은요, 이 주의 종으로 선포되는 이 말씀이 내가 삶이 어렵고 그렇게 막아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 내가 주님 안에서 다 이렇게 상실하고 점점 쇠잔하게 가고 정말 수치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처럼 단 거예요. 주의 종을 보내시는 거예요. 그 예배드리는 여러분과 저는 정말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지금 위로하신다고 그랬습니다. 타일른다는 부드러운 말로 타일러고 주의 종들을 통해서 말로 위로합니다. 근데 그 말씀이 내 성령의 불꽃처럼 내 가슴속에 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옛날에는 은혜의 말씀 들으면요, 문 나, 나갈 때 잊어버리는 거예요. 주님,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하면서 일주일을 기억을 못했어요. 이 차콜 라이트를 나는 많이 기억하는데, 차콜 라이트, 여러분 이 차콜 같은 거 아시죠? 요즘 그런 걸 많이 사용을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차콜 이렇게 동글동글하는 거, 이렇게 석탄을 이렇게 숯을 그렇게 했나? 근데 차콜 라이트를 뿌려가 불을 붙이면 확 붙어요. 근데 확 붙는데 그게 붙었다고 생각하면 안 돼. 조금 있으면 꺼져버려요. 어디에 붙지 않으면, 그 차콜이라는 그 어, 땔감에 붙지 않으면 그냥 꺼져버리는 거예요. 성령의 은혜가 일시적으로 올 때가 있고 감정적으로 우리가 마음이 아 뜨겁다, 은혜 받았다 이랬는데, 여러분 말씀에 불이 붙어야 됩니다. 내가 갖고 있는 말씀에, 내 심중에, 내 안에 가슴에 박힌 말씀이 돼야 돼. 그게 불이 뜨겁게 가슴을 뜨겁게 해야 돼. 그 머리로 아는 말씀이 가슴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가슴으로 내려와야 돼요. 그게 성령의 이 우리가 고난으로 이렇게 받고 다 상실하고 막아지고 뭐가 되는 일이 없어. 뭘 해도 뭐라. 어, 아, 옆집 사람은 그냥 하면 되는데 내가 따라하니까 나는 안 돼. 누가 막으신다고요? 하나님 막으셔. 그 메시지가 뭐라고요? 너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가까이 하고 돌아가라는 메시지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 메시지를 모르는지 몰라요. 그리고 여전히 그 죄악이 여기가 조사하냐고 죄악을 즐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그냥 바닥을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와 같은 말씀을 보내주셔서 내 마음을 위로하시고 치유하시는 거예요. 부드러운 말로 타일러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거친 들은 광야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는 곳에서 만나시는 거예요. 주님 외에 다른 사람이 주인이 있으면 여러분 절대 주님 못 만납니다. 부자가 은혜 받기 힘들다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관직이 높은 지식인이 잘 많이 배운 사람이 은혜 받기 힘든 거예요. 그 모세는요 사십 년간 고난을 받았어요. 야, 주의 종이 서이기 위해서 사십 년간 광야에서 연단을 받는 경우는 참 드뭅니다. 모세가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지 몰라요. 거의 머리가 뭐 천재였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 완전히 낮추는데 그 마지막 바닥 갔을 때 하나님이 그 떨기나무 불꽃으로 나타납니다. 그때 자신의 영혼이 불탄 거예요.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회복되는 포도원을 맡깁니다. 십오 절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잃어본 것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 잃어버렸는데 아 이것이 돌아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서 타기 시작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타기 시작해요. 완전히 내가 죽은 것 같은, 야 이제는 내가 완전히 망했구나 라고 하는 그런 절망의 끝에까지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사람은요, 미련해서 돼지 쥐엄 열매도 없는 그 상태에 가야 돌아오는 거예요. 그냥 중간에 돌아오면 얼마나 좋아요. 흉년이 들 때, 아, 주님이 그 흉년을 내 때문에 보내셨구나, 이렇게 깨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끝까지 가볼 때 가보는 거예요. 우리 인생들이 얼마나 미련한지 몰라. 가볼 대로 가보는데 그 가보는 거니까 아골 골짜기야. 아골 골짜기가 뭡니까? 여리고성에서 재물을 훔친 아간을 죽인 골짜기잖아요. 죽음의 골짜기라.
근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제 회복되는 백성에게, 이 말씀으로 불이 붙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주신 크신 은혜가 뭔가 하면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이 되게 하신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주님 안에서 십오 절 보면 비로소 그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 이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것이 죽음과 같은 그 상태가 부활의 은혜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 할 때는 이 아골 골짜기에서 만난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을 그래요. 그전에도 남편 남편하고 하나님 우리 남편이지 진정한 의미에서 남편이 아니었어요. 사실은 예수 믿고 은혜 받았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첫사랑으로 은혜 받았다. 이래도 세상으로 가갖고 아주 고생을 하다가 어느 날 정말 그 바닥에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만난 그 죽음의 골짜기가 십자가의 문이, 거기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요. 그분이 진짜 남편이에요. 우리 남편이에요. 영원히 잊어버릴 수 없는 우리의 남편이 되는 것이, 절망 앞에서 만난 예수님의 은혜, 그게 부활의 은혜인 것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어요. 요나는 선지자였습니다. 누구 말 맞다나 하나님을 잘, 제일 잘 믿는 이스라엘의 선지자였어요. 그 다시스로 가다가 물고기 속에 들어가잖아요. 사흘 밤낮을 이루면서 죽게 됐습니다. 그때 기도할 때, 그때 기도할 때 그 물고기 뱃속에서 다시 예, 토쳐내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다시 새롭게 일어나는 거예요. 베드로는 고기를, 여러 가지 장면이 있지만 고기를 밤새도록 못 잡은 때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도 그렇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도 그렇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고기가 한 마리도 안 잡혔어요. 이 고기가 잡히지 않는 것, 세상적으로 말하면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어부가 밤새도록 고기가 한 마리도 못 잡을 수가 있습니까? 그게 기적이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잡혀야 정상이잖아. 근데 어느 정도 잡히고 있는 사람은 아직까지 바알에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세상으로 나가 양다리 걸치고 사는 크리스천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진짜 한 마리도 안 잡히는 거예요. 아니, 나만 왜 이럴까? 다른 사람은 괜찮은데, 아, 김 집사, 이 집사도 괜찮은 것 같은데 나만 왜 이럴까? 그 주님의 은혜입니다. 한 마리도 안 잡혀요. 그 다음날 새벽이 됐어요. 주님이 만나주시고 누가복음 오 장에서도 말씀을 전하고 깊은 데로 가서 던지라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도 가서 어, 다시 가서 배를 오른, 배 오른쪽에 그물을 던지라 그래요. 근데 고기가 잡힐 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그래서 한 배에 못 실어서 배를 가지고 나가가 두 배 실어올 정도로 고기가 잡혔는데, 여기 놀라운 거는 그렇게 잡으려고 했던 고기가 눈에 안 보이더라는 거야. 누가 눈에 보였다고요? 예수님이 눈에 보이더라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우리 인생을 통해서 예수님만 보이는 그 은혜를 받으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주님은요, 예수님만 보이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 베드로는 그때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주여 죄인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막 고기가 좋아서 야단입니다. 주님 동화업 합시다. 다시 한번 해주세요. 뭐 이럴런지 몰라도 자기는 그 고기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어요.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를 잡아도 주시라. 웃통을 벗고 있다가 걸치고 바다로 뛰어듭니다. 주님이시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이 고멜이 정말 온전한 아내로 돌아오게 하시는 것은 고멜이 회개했기 때문에, 고멜이 주님 앞에 돌아왔기 때문에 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보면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 주권적인 은혜예요. 보면 오늘 보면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그랬어요. 우리 주님은 자기 아내가 그렇게 더럽게 되는 것, 세상으로 바알이라는 엄난한 신을 따라가는 것을 두고 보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사랑이, 우리 주님은 자신을 위해서 그 아내를 세우시더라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끝까지 변함없는 영원한 사랑이 있는데, 한번 구원받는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곳이 십자가 앞이에요. 그 죽음 앞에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우리의 눈에 주님만 보이는 거예요. 그때 진정 우리 주님은 내 남편이에요. 아, 내가 이분이 내가 영원토록 같이 가야 될 나의 영혼의 남편이구나 라는 것을 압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바알의 이름들을 제거한다 그랬어요. 이 세상에서 세상으로 가는 것들 모든 것을 제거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에게 이 세상의 이름이 제거되고 세상을 내 남편이라 부르던 이 습관이 그쳐져야 됩니다. 그래서 자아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전쟁을 없이 하고 평안히 눕게 하며 영원히 살되, 십구 절에 보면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진실함으로, 이십 절 보세요. 진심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금방 결혼했었잖아요. 근데 아내가 도망 나갔어. 이 바람난 아내는 진정한 의미에서 남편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남편이 아니고 하나님 백성도 아내 같지를 않아. 말은 아내라 그러는데 그리스도의 신부라는데 신부 같지 않아. 틈만 나면 바람을 피우니까 세상으로. 근데 지금은 이제는 아닌 거예요.
이제 진실함으로 장가들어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하리라. 그래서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진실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이 모든 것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여러분과 저를 올 한 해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연약해서 이 설교를 듣고도 세상으로 나가는 사람, 아직까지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진들 반드시 이 말씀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 나는 안 그런 것 같은데 글쎄 두고 보세요. 세상으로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이 상태로 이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주님은 내 주님이시고 정말 나를 사랑해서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 하늘과 땅이 다 응답합니다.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이십일 절 하늘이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이것들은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이 저주의 땅이었습니다. 이제는 회복의 땅으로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거예요. 온 천지가 주님의 손길이 있는 것을 압니다. 하다못해 미물인 꽃잎 하나도 주님의 손길이 있는 것을 내가 아는 거예요. 내가 주님 때문에 살았고 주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내가 살고 내가 나를 위해 그 땅을 심고 그 땅에 심고 그를 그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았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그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시리라 하리라 하시니라. 우리 진정한 의미에서 주님이 내 남편이고 정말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하나 되는 그런 성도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